눈의 안쪽 망막의 중심부에 있는 신경조직을 황반이라고 하는데 시각세포의 대부분이 이곳에 모여 있고 물체의 상이 맺히는 곳도 황반의 중심이기 때문에 시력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곳입니다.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 황반부의 변성이 일어나서 시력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을 황반변성이라고 합니다. 황반변성은 연령 관련 그리고 근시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오십 세 이상에서 발생하는 연령 관련 황반변성입니다. 연령 관련 황반변성은 노화로 인한 망막 세포들의 기능 저하로 망막 세포에서 발생한 노폐물들이 잘 처리되지 못하고 망막 조직 내에 축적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황반부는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곳으로서 이곳에 변성이 생기면 시력 감소, 중심 암점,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